오십 대부터 멀리해야 할 생활 습관 다섯 가지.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오십 대부터 절대 가져가면 안 되는 생활 습관들에 대한 얘기인데요. 오십 대라는 나이는 참 묘한 시기예요. 아직 젊다고 생각하면서도 몸 여기저기서 보내는 신호들이 예전과는 확실히 다르거든요. 마치 오래된 자동차가 이제 좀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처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고 젊을 때와 똑같은 생활을 하려고 해요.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할 때예요. 특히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들은 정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첫째, 늦은 밤 야식을 드시는 습관이에요. 젊을 때는 밤 열두 시에 치킨을 시켜 먹어도 다음날 아침에 깔끔하게 소화가 됐죠. 하지만 오십 대가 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우리 몸의 신진대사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느려져요. 마치 고속도로에서 일반 도로로 내려온 것처럼 모든 게 천천히 돌아가기 시작하죠. 그런데 여기서 늦은 밤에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밤 십 시 이후에는 우리 몸이 휴식 모드로 전환돼요. 소화효소의 분비도 줄어들고 위장의 움직임도 느려지죠. 그런 상태에서 음식이 들어오면 몸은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어? 지금 자려고 했는데 갑자기 일을 하라고? 결과적으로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아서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해져요. 더 심각한 건 이렇게 소화되지 않은 음식들이 체지방으로 축적된다는 거예요. 특히 뱃살로 쌓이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바로 중년 뱃살의 주요 원인 중 하나랍니다. 실제로 제 지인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직장에서 야근이 잦다 보니 집에 와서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라면이나 배달 음식으로 저녁을 해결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배고픈데 어쩌겠어라고 하시더니 몇 년 후에 건강검진에서 지방간과 당뇨 전 단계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야식의 또 다른 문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음식을 소화하느라 몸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어떻게 깊은 잠에 들 수 있겠어요? 마치 소음이 있는 곳에서 잠을 자려는 것과 같죠. 그래서 오십 대부터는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가벼운 간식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정배가 고프다면 따뜻한 우유나 바나나 같은 소화에 부담이 없는 것들로 대신하시면 돼요. 둘째, 물 마시는 걸 자꾸 잊어버리는 습관이에요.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시는 문제인데요. 젊을 때는 목이 마르면 자연스럽게 물을 찾게 되는데 나이가 들면서 갈증을 느끼는 감각이 둔해져요. 마치 화재 경보기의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연기가 나도 경보가 울리지 않는 것과 같아요. 몸은 물이 필요한데 뇌에서 갈증 신호를 제대로 보내지 않는 거죠. 오십 대가 되면 우리 몸의 수분량이 젊을 때보다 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기 시작해요. 마치 꿀처럼 진득진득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심장은 끈적한 혈액을 온몸에 보내기 위해 더 열심히 펌프질을 해야 해요. 당연히 심장에 부담이 가죠. 게다가 끈적한 혈액은 혈관 벽에 달라붙기 쉬워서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신장도 마찬가지예요. 물이 부족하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서 신장에 무리가 가게 돼요. 마치 더러운 필터로 물을 정화하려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그렇다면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일반적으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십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하루에 약 이 점 일 리터, 즉 큰 물병 한 병 정도를 마시면 돼요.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중요해요. 물병을 책상 위에 놓고 삼십 분마다 한 모금씩 마시는 습관을 기르면 좋겠어요. 마치 식물에 물을 주듯이 꾸준히 조금씩 말이에요. 셋째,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서 지내는 습관이에요. 요즘 많은 분들이 사무직에 종사하시죠. 아침에 출근해서 의자에 앉아 일하고, 점심 먹고 또 앉고, 퇴근해서 집에 와서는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이런 생활이 계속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근육이 점점 약해져요. 특히 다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급속도로 줄어들죠. 마치 사용하지 않는 기계가 녹슬어가는 것처럼요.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율도 함께 떨어져요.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더 잘 찌게 되는 거죠. 게다가 관절도 문제가 생겨요. 무릎, 허리, 어깨 등이 뻣뻣해지고 아프기 시작하거든요. 더 심각한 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오래 앉아있으면 다리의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마치 호스를 구부려 놓으면 물이 제대로 흐르지 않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하지정맥류나 혈전증 같은 무서운 질병에 걸릴 위험도 높아져요. 실제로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라는 말도 오래 앉아있을 때 생기는 혈전 때문에 생긴 용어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삼십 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움직이는 거예요. 화장실에 다녀오거나 물을 마시러 가거나 아니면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도 좋아요. 직장에서 이렇게 하기 어렵다면 점심시간을 활용해 보세요. 식사 후에 십 분 정도라도 산책을 하면 오후 업무 효율도 훨씬 좋아져요. 마치 자동차 엔진을 중간중간 켜서 워밍업 해주는 것처럼요. 넷째, 하루 한 끼만 먹는 극단적인 식사 패턴이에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나 건강관리를 위해서 식사 횟수를 줄이려고 하시는데요. 특히 간헐적 단식이 좋다던데라며 아예 하루에 한 끼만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적절한 간헐적 단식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오십 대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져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여기서 극단적으로 식사를 제한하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한 단백질과 영양소가 부족해져서 근육 손실이 가속화돼요. 마치 집을 짓는데 벽돌이 부족한 것과 같은 상황이죠. 몸은 어쩔 수 없이 기존의 근육을 분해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내게 돼요. 또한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요. 오십 대부터는 인슐린 반응이 둔해지는데 여기서 혈당이 갑자기 확 오르면 몸이 감당하기 어려워져요. 마치 오래된 댐에 갑자기 많은 물이 밀려드는 것과 같은 상황이에요. 면역력도 문제가 돼요. 영양소가 골고루 꾸준히 공급되지 않으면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이 약해져요. 특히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미세 영양소가 부족하면 감기에도 자주 걸리고 상처도 잘 낫지 않게 돼요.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하지만 양은 조금씩 줄여서 드시는 게 좋아요. 마치 자동차에 기름을 넣을 때 한 번에 확 채우는 것보다 적당량씩 꾸준히 넣어주는 게 엔진에 좋은 것처럼요. 각 끼니마다 단백질, 탄수화물, 채소를 골고루 드시고 특히 단백질은 조금 더 신경 써서 드시면 좋겠어요. 달걀, 생선, 두부, 닭고기 같은 것들을 매 끼니마다 한 가지씩은 꼭 포함시키세요. 다섯째, 작은 통증이나 불편함을 그냥 넘기는 습관이에요. 나이 들면 여기저기 아픈 게 당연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런 생각이 정말 위험해요. 오십 대부터는 작은 신호가 큰 병의 전조일 가능성이 높아져요. 마치 자동차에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아직 달릴 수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무시하는 것과 같아요. 나중에 큰 고장이 나서 훨씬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야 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무릎이 조금 아프다고 해보세요. 젊을 때는 며칠 쉬면 저절로 나았는데 오십 대부터는 관절염의 초기 증상일 수 있어요. 이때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진행을 늦출 수 있지만 방치하면 나중에 걷기도 힘들어질 수 있거든요. 가슴이 가끔 답답하다거나 두통이 자주 온다거나 소화가 잘 안 된다거나 이런 증상들을 스트레스 때문이겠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면 안 돼요. 특히 오십 대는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시작되는 시기거든요. 이런 질병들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나 아주 미미해요. 그래서 더더욱 작은 신호도 놓치면 안 되는 거죠. 제 지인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가슴이 가끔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이 있었는데 운동 부족이겠지 하고 여섯 개월 정도 방치하셨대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갔는데 심근경색 직전 상태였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큰 수술 없이 회복하셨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했을 거라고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예요. 일 년에 한 번은 꼭 받으시고 평소에 몸의 변화를 잘 관찰하세요. 스마트폰에 건강 앱을 깔아서 혈압이나 체중 같은 기본적인 수치들을 기록해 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뭔가 평소와 다르다는 느낌이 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가보세요. 이런 걸로 병원에 가기가 민망해 하실 필요 없어요. 의사 선생님들은 이런 상담을 위해 계시는 분들이거든요. 이렇게 다섯 가지 습관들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하나예요. 바로 젊을 때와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거죠. 오십 대는 인생의 새로운 챕터가 시작되는 시기예요. 지금까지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해야 할 때죠. 마치 마라톤에서 후반부에 접어들면 페이스 조절을 해야 하는 것처럼요. 무리하지 말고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건강한 습관들을 하나씩 만들어 가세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차이를 만들어낼 거예요. 건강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를 보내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랍니다.